왔어?
어, 왔어.
고생했어.
자, 이제 밥 먹고 있어?
왜 기운이 없냐?
어? 왜? 그냥.
기운 없어 보여서.
됐어.
아, 이거 다 먹어야 돼. 야, 아빠 쓰레기 분리수거 좀 해. 아빠 쓰레기 분리수거 좀 해.
어? 버리고 오라고?
쓰레기, 아니, 내가 버릴게. 쓰레기 분리수거 얼른, 하, 에, 저기서 빨리 드세요. 아니야!
구멍이.
아!
<laughs> 자아가 몇 개야 지금.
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음, 왔다 갔다 지금.
쓰레기 불러쓰고 아니야 드세요.
이리 오세요. 앉아.
음.
아, 예, 매일 무거운 걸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시니까.
아, 그럼요. 물류창고 일이 아, 너무 힘드실 것 같아.
음.
쓰레기 버리고 아이 샤워시키고 가끔 이제 뭐 청소기하고 뭐 걸레질 한다든지 그걸 이제 밥 차린 거 도와주고 그런 게 했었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를 해요.
음.
뭐 무리하지 않은 이상 정도는. 근데 오늘 퇴근했고 다음날도 이제 출근하는 그런 상황에서 일이 많아지면 힘들죠.
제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항상 그냥 시키는 편이에요. 너 내가 누워있으면 어차피 네가 다 해야 될 일 지금부터 연습 좀 하라고. 그러니까 네가 지금부터라도 배워야 된다. 무조건.
아, 연습의 의미로 미리 시키시는 거예요?
또 실수셨구나.
어.
음.
아이고야.
오빠 쌀 없어요.
뭐냐지? 통에 넣어야 돼?
예.
나와봐. 나와봐.
아이고.
아유, 아유, 나눠서 옮기시지. 응? 저 그러다 허리 다치세요.
잠깐만요. 좁은 데 여기서 꼭 해야 되겠어?
어?
좁은 데 여기서 꼭 해야 되겠어?
어?
나 양, 음식 해야 되는데 꼭 여기서 해야 되겠어?
이렇게 쌀통을 저 가, 가, 갖다 가져왔다 가지고 오라는 얘기야?
어. 그럼 나 어떻게 음식을 하는데? 잠깐만 기다려봐, 그럼. 좀만 기다려봐.
아유,
얼른 뜯어봐요.
아우, 어휴, 어휴.
아이고,
아니, 이러다가 큰일 나시겠어.
아우, 무릎 안 좋.
어머, 어떡해.
아유.
아이고야.
어. 아, 자, 자, 빨리. 얼른. 빨리 와. 빨리 와.
둘.
진짜 힘들어 보이신다.
안경 벗어.
밥상 좀 차려요.
안경 벗어, 얼른.
와.
뼈, 뼈 벗을 거.
뭐 찾아. 야, 바로 갖다 놨잖아요.
나도?
어.
진짜 거의 비몽사몽.
도와주면서도 항상 잔소리 들어요. 예. 아니, 이건 왜 제대로 안 닦고, 이거는 왜 흘리고 다니냐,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잔소리. <laughs> 짜증을 좀 덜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.
음.
이제서야.
이제 저녁이야?
고생했어. 근데 우리 나이가 적지 않은데, 근데 당뇨에 걸려있으면 그 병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.
당뇨가 있으세요?
아유, 야, 모른다고 그러면 안 되지. 큰일 나지.
난 당뇨 없었다고.
네가 조절을 잘했어야지. 걸렸으면은. 응? 막말로 내가 식단 조절을 못해줬죠. 그럼 당신 숨어서는 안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너 작년에 나한테 걸린 거 엄청 많지?
아유, 네.
뭐?
작년에 걸린 거 엄청 많지? 오다가, 오다가 주워 먹은 것들. 응?
응.
아이고야.
식사도 너무 일반식으로.
음.
길가에서 과자 먹고 음료수 먹고 술 마시고 먹는 것까진 뭐라 안, 안 그러겠는데 본인이 당뇨인 걸 알면서도 그걸 안 고치고 몰래 숨어서 먹고 있고 항상 걸리는 거예요, 저한테.
아이고. 아, 더 조심하셔야 되는데.
물론 너 혼자 살다가 가면은 내가 알 바는 아니요. 이혼을 해서. 하지만 너 저놈의 새끼 책, 응? 끝까지 책임진다고 했잖아.
음.
그럼 아프면 안 되지. 둘 중에 한, 한 명이 고장 나봐. 그럼 한 명이라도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.
어떠시길래?
당뇨병 말고는 모르겠어요. 명절 때였나? 일단 그때쯤에 쟀는데 사백팔십육 정도 나왔어요.
네? 네?
아이고야. 아이고, 너무 걱정됩니다.
몸을 써가면서 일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달 죽으라고 달리기를 하는데 물만 먹으면서 달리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뭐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또 먹게 되고. 근데 작년까지는 되게 많이 노력을 했어요. 약을 계속 꾸준히 먹고 커피를 거의 끊었고요. 근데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. 욕만 더 먹고.
음.
그냥 기운이 안 나요. 일할 기운도 안 나지. 여기 가서 축축 처져 있지, 더 처져 있지. 그게 안 되더라고요.
아, 어쩌지?
음.
어, 너무 높은데.
근데 그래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.
어.
나는 그래, 어? 막말로 사형 선고일 수 있겠지만은 난 일찌감치 그거를 겪어왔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한 것도 사실이고 시간을 너무 허무, 허무하게 보는 것도 두렵고, 하지만 그 사이에서 내가 건강이 나빠질까 봐 더 걱정되는 건 있어.
음.
음, 애기도 있으니까.
음, 난 그게 안 되니까 너무 너무 답답한 거야. 병원 데리고 가도 왜 접수하냐 그러고, 흉부외과 예약해놓을게 그러면 예약을 왜, 왜 해놓냐고 싸우고.
병원 가서 뭐하냐고, 돈 벌 시간도 부족한데.
음, 약 드셔야죠.
아니지, 병원을 가야지. 아프면.
야, 사람 먼저 태어나지 돈이 먼저 태어났냐?
뭐?
응? 네가 해서 돈을 벌지. 네가 지원하는 돈 누가 벌어? 내가 벌어, 벌러 가야 되는데 애는 누가 봐?
그럼요, 건강이 일 번이죠, 무조건.
아유, 아유.
아, 근데 이 정도면 좀 심각하신데?
어, 복대 좀 하고 다녀.
뭐?
아니, 온몸이 너무 아, 다 아프셔서 어떡해.
아이고야.
아, 병원을 가셔야 될 것 같아요, 당장.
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또,
어, 심각한데?
머리는 장식이 아니다.
우리
아, 지금 이, 하, 이 일하기가 너무 쉽지 않은 몸 상태인데.
어떡해.
아, 더 큰 병이 생겨요, 진짜.
괜히 그런 데 갔다가, 갔다가 더 아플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아예 일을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예, 그냥 피하는 편이에요.
어?
그냥. 너무 아프지 않은 이상은 그냥 일을, 일을 해야 되니까.
아니, 안 가시면 더 못하죠.